선장님의 방송을 듣고 일 번 팀은 다섯 명, 이 번 팀도 다섯 명, 총원 다섯입니다. 사고원 없습니다. 현재원 다섯입니다. 이 번 팀도 반복합니다. 상의 하의 신발 장갑 다 다 입습니다. 호흡구랑 모자까지 입었으면 준비 완료. Fire, 어, fire, 어, fire fighting drill. 시작 전에 비에이의 압력을 확인합니다. 미터 기준 충격량 이백 바, low pressure alarm 오십 바, face shield 에스비에이 새는지 확인합니다. 방화, 방, 방화복, 랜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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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도끼에 라인까지 다다다다 확인합니다. 머리부터 머리, 머리부터 장갑, 머리부터 신발, 머리부터 호스, 상하의 신발 장갑, 신발 장갑 싹 다 입사, 입습니다. 답답해도 갑갑해도 불편해도 입는 겁니다. 준비 완료되었음. 화재 구역 진입. 화재 발생 구역 기관실 인입조로 진입하기 전에 선장님께 진입 전에 보고해주세요. 문고리 잡지 말고 문고리 손을 직접 대지 말고 뜨거운지 괜찮은지 확인하고 들어갑니다. 바로 들어가 불이 먼저 있음 클린합니다. 들어가기 전에 보고하세요. 진입했다면 보고했는데 진화하는데 안 꺼진다면 escape trunk로 탈출하세요. 끝나고 소방원 장구 정리해주세요. Dismiss. 아, dismiss. 이제 다시 muster station으로 전부 모입니다. 챙겨왔던 life jacket, emergency suit 챙깁니다. 보트 deck로 올라갈 때 인원수 번호 붙입니다. 올라가서 자켓 입어봅시다. 아, 직접 안 입어보면 입는 법 까먹어요. 아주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자켓에 달린 아, 휘슬 불어보고 삑삑삑삑삑 라이트도 켜보세요. 물 묻혀서 훈련 때 자기 할 일 모일 곳은 muster list를 확인해주세요. 복도마다 붙어있고요. 방에도 있습니다. 다른 훈련도 다 있어요. 전부 모였으면 모였으면 보트에 들어갑니다. 들어가기 전에 볼 것은 배터리 분리합니다. Bottom plug 체결합니다. 들어갈 때 안 넘어지게 조심해서 아, 들어가세요. 전원 착성 완료하면 이제 훈련 시작합니다. 보트 엔진 시동 걸고 앞으로 뒤로 삼 분 동안 배터리는 이 번, 이 번 한 번씩 안전벨트 파랑 주황 파랑 주황 파랑 전부 착용하는 겁니다. 귀찮아도 힘들어도 해봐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지 만약 만약 사고 나라도 사는 겁니다. 매달 하는, 한 달에 한 번 하는 S A F T Y 쓰리.